안녕하세요, 문요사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첫 영상을 찍는데요. 오늘 제가 해볼 것은 파우치 소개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제 파우치는요, 이렇게 생겼고요. 살짝 베이지색에 민트 색깔 별이 중간에 크게 그려져 있는 이런 파우치입니다. 이 파우치 구매처는요, 한 삼 년 전인가? 한 삼 년 전인가 이 년 전쯤에 다이소에서 삼천 원인가 이천 원을 주고 구매했던 걸로 기억이 나고요. 지금 안에 내용물들은 빼놓은 상태인데요. 제 파우치가 지금 안에 틴트가 새가지고 조금 더러워요. 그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내용물들을 하나하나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선크림인데요. 내추럴 선 에코 피지 잡는 수분선 피에이 뿔뿔뿔 더페이스샵 거고요. 지금 거의 겨울이 다 돼가는데 선크림을 왜 가지고 있냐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근데 겨울에도 자외선이 있기 때문에 선크림 발라주시는 것이 좋으시고요. 그렇게 막 덕지덕지 여름처럼 어 죄송합니다. 바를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적당하게 발라주면 피부가 덜 탑니다. 얘는 거의 다 써가는 제품인데요. 얘는 더페이스샵 에어 코튼 메이크업 베이스 일 호 민트이고요. 공기처럼 가볍게 코튼처럼 부드럽게 발리는 메이크업 베이스라고 하고요. 미백, 주름 개선, 자외선 차단, 삼 중 기능성 화장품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거를 바른 날에는 선크림이나 그런 걸 딱히 챙겨 바르지 않고요. 어머, 너무 많이 짰다. 얘는 요렇게 민트색이고요. 제가 지금 좀 양 조절을 잘못해서 굉장히 민트색이 돼가고 있는데요. 적당하게 바르시면 적당하게 홍조도 가려주고 되게 잘, 자, 되게 자연스럽게 가려주는 제품입니다. 근데 지금 <laughs> 너무 많이 발랐어요. 지금 밖에 잡소리가 살짝 들리는데 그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거를 다 흡수시키고 올게요. 이렇게 흡수를 시켜주면 이런 상태인데요. 지금 중간에 살짝 빨갛게 피부가 이렇게 된 것은 빠르게 흡수시킨다고 좀 세게 때렸더니 <laughs> 피부가 이렇게 빨갛게 된 거고 되게 자연스럽게 잘 흡수가 되는 그런 베이스입니다. 그리고 얘는 다이소에서 산 기름종이 파우더인데요. 얘는 딱히 설명은 없고요. 얘는 그냥 다들 잘 아실 거라고 믿습니다. 얘는 그냥 기름기 잡아주는 파우더입니다. 노세범 파우더랑 비슷해요. 원래는 노세범 파우더 사려고 했는데 근처에 이니스프리가 없어가지고 일단 얘로 대처하고 있, 있고요. 조만간 노세범을 살 예정입니다. 노세범이 위생적이지가 않아서 이거랑 노세범 이렇게 사서 얘는 머리에 바르고 노세범은 피부에 바르고 그런, 그럴 겁니다. 이건 섀도우인데요. 얘는 에뛰드하우스 룩 앳 마이 아이스 카펫 헤벤에선 코코넛이라는 색깔입니다. 얘는 제가 요즘에 좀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요즘에 데일리용으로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요. 이렇게 살짝 주황기가 도는 갈색? 황토색인데 살짝 검정색을 더한 그런 되게 예쁜 색입니다. 얘도 섀도우인데요. 얘는 더페이스샵 싱글 섀도우 매트 조이 피치라는 색깔입니다. 얘도 굉장히 색깔이 예쁜 약간 피치 코랄 느낌의 섀도우입니다.
아까 그 헤븐에서 코코넛으로 베이스를 깔고 얘로 포인트를 주는 편입니다. 얘 두 개의 색 조합이 정말 예쁘거든요. 그래서 데일리로 살짝씩 바르고 다니면 진짜 예쁩니다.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얘는 잘 바르고 다니진 않는데요. 그냥 저번에 공칠이공이 다이소에 나왔다고 해서 신기해서 사본 아이입니다. 얘는 공칠이공 디얼, Real Deep Oil Tint Real Orange이고요. 얘는 착색력이 굉장히 심했는데 입술에 착색이 되면 오렌지 색상이 아니고 핑크 색상으로 착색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쨍한 형광 오렌지빛인데 지금 요렇게는 되게 진한 레드 오렌지처럼 보이는데 착색이 된 것을 보시면 핑크색입니다. 제 입술이, 제 입술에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핑크색이 되더라고요. 얘는 요즘에 데일리용으로 굉장히 많이 바르고 다니는 틴트고요. 지금 거의 다 써서 한 통을 더 사러 갈 예정입니다. 얘는 더페이스샵 Watery Tint 삼 호 오렌지 씬입니다. 얘는 가격이 진짜 싼 것 같아요. 사천오백 원이었나? 사천팔백 원이었나? 제가 이거를 세일해서 이천이백오십 원 주고 샀던 것 같은데 원가는 사천오백 원일 거예요, 아마도. 색깔이 굉장히 여리여리한 그런 peach coral 느낌입니다. 오렌지 느낌은 들지 않고 살짝 red pink? Red pink coral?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네, 그럼 이렇게 파우치 소개 모두 마쳤고요. 지금 손캠이라 좀 흔들리는 양해 부탁드릴게요. 첫 영상인데도 이렇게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문요사였습니다. 안녕!